안녕. 뚜벅팀.
자자자자 이.
적 자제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내 환기를 위하여.
진짜 하나도 안 춥다.
응. 더운디?
그렇게 찍지 말고 정면으로 해가지고 셀카 찍듯이 해야 좀 더 효율적이고 잘 찍히지 않을까요, 그죠? 제가 머리란 게 있으면 생각을 해봐요.
내 맘대. 아, 나 지금 머리가 좀 어때? 이렇게 하면 코 높아 보여? 응.
본인이 앞장 서셔야 되는 거 아니야?
뭔데? 아, 맞아, 저기야. 맞아, 맞아, 맞아.
어디? 어디냐고? 우리 도착했는데?
아, 뭐야.
여기 지금 우리 앞이야. 아, 알았어. 또 거짓말하네.
와, 이제. 아, 사실은.
<laughs> 도착했다니까 씨야 바로 이유식 거야.
아, 사실은.
<laughs> 개짜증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검은 자전거 뭐야. 흰색 차, 흰색 차. 안녕.
삼십구 기가 드디어 모였다.
아, 잘 지냈어?
오랜만이다.
요즘같이 매일같이 눈.
그래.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는 스물네 살, 얘는 한 달 있으면 저는 스물다섯 살, 스물네 살.
공동주 한 잔 받으시죠. 받는 폼이 아주 그냥 예사롭지 않으시네.
뽑으면 반면 빨리 태어나세요.
섞어 드세요. 감사합니다.
한번 끓인 다음에 드셔요.
예, 알겠습니다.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빠라바. 짠짠짠. 자자자자이.
드슈, 드슈.
좀 한번 섞고 바로 한
뭐해?
진짜 아직도 애인 거 티낸다. 와.
야, 이 신분증 검사 안 하는 거 킹받는다.
여러분, 저희가 신분증 검사를 안 했습니다.
저희 혹시 몇 살 같으신가요?
벤치프레스 워밍업이야. 다.
박수현 빡치게 또 세로로 다 찍어버릴까 보다.
펜션 아저씨를 위한 선물.
자체는 별맛 안 나지 않나?
그러니까 와인 사면 한 잔 마실까?
한 잔이 아닐 텐데.
올리브 오렌지
이렇게 세 개 사?
와인도 하나 사.
레드가 있냐?
아, 합리화, 합리화 지렸다. 국어공무원 말빨 지렸고 술 고기 빼고 살 거 없다고.
뭐라 뭐라 했는데?
뭐?
아니면은 만약 이거 했는데 부족하면은 편의점 가서 또 사도
코르크야 이거?
봐봐.
아니 아니 뭐 그렇고 뭐 이거 따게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뭐 없으면 한번 사.
야, 손 이렇게 해봐. 빨리.
갑자기?
이건 여주가 손톱으로 따면 되겠다.
조개구이 먹고 싶어?
얼마 전에 먹긴 했어.
뭐야? 우리 회 먹으면 안 돼?
안 돼.
알겠어.
십구만 팔천 원.
어. 아까 아연 언니가 카페 가자 그랬는데
이십일만 원. 이건
맞아, 나도 가고 싶었는데.
커피콩밥.
연두 진짜 십만 원밖에 안 해.
아니야. 야, 난 왜 이렇게 차이 나는데?
다시 청목이?
넌 헤어드라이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달달한 거.
카페 모카 아니야 이거?
가모.
어, 카페 모카 언니.
가모 가모.
이게 한 명 먹어요?
나 자몽차. 와 진짜 이긴 것 같아. 개 귀여운데?
이상하네.
햇빛 장착 아니야?
해봐. 이렇게 하고 타이머 맞춰. 이게 전 이거 테프에서 이렇게 따 이렇게 따면 자기 쑤셔 나와.
<laughs> 맞아. 안녕하세요. 저는 갈색머리예요.
아이씨.
어쩌다가 뭐야?
저도 갈색머리예요.
우리 이렇게 위에서 찍어주면 안 돼?
뭐 정수리?
어, 정수리.
여기 봐. 채원이도 봐.
저희는 인천팀입니다.
인천팀?
어. 버스팀.
인천팀이 뭐야? 아니. 인천 사람 아니시잖아.
어, 그냥 버스팀.
아, 버스. 뚜벅이.
뚜벅팀.
하이 하이.
신발 신고 들어가야 돼?
벗고 들어가야지. 사자 아닙니다.
소연이 약간 이런 머리색이 어울리는. 아, 맞아. 소연이는 약간 갈, 이런 약간 밝은 갈색이 어울려.
인덕션 쓸 수 있는 사람.
이걸로 조절하면 돼.
이거 사람 아니야?
어, 그 여름 학기 때 너 사이에 껴가지고.
막 손잡고 아니, 니랑 나랑 그냥 안에 이렇게 이렇게 잡죠.
아, 나, 아, 나 기억도 안 나.
맞아. 흰색이 진짜 누가 봐도 모르는 눈치인데 절대 아닌 척. 야, 너는 이랬지. 이게 흰색이라고.
휴지가 없잖아. 아, 돌아.